대학원에서 이제 학위 논문을 네. 준비를 하다가요. 박사학위 논문을 준비를 하다가 제 마침 제 학위 논문 분야가 이제 정보 검색과 관련된 분야였는데 여러 가지 논문을 살펴보다 보니까 희한하게도 이제 감성을 정보로서 이제 검색하는 분야 논문을 우연히 보게 됐습니다. 근데 이제 그게 굉장히 좀 호기심을 자극을 했어요. 그러다가 이제 우연히 이제 감성 검색, 그리고 이제 그쪽 분야인 이제 감성 컴퓨팅 뭐 이런 분야를 발견하게 되면서 운명처럼 아, 이쪽으로 비즈니스를 해야겠다. 이제 냉정한 기준으로 봤을 때 어떤 서비스의 감성 기술을 이제 접목을 시켰을 때 그 서비스가 잘 되는 게 이것 때문이냐, 과연 이 감성 기술이라는 게 미치는 영향, 그런 것들을 재는 게 좀 어려웠고, 소비자들한테 이 감성 기술이라는 거를 이렇게 알리는 것도 쉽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이제 뭐 굉장히 낯설은 기술에 대한 어떤 진입에서의 거부감 같은 것들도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국내에 이제 대기업들에 저희가 그 엔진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. 그 기업에서 이제 요구하는 어떤 시스템, 플랫폼 같은 것들을 구축하는 뭐 이런 이제 일들을 하고 있고, 뭐 에스엔에스 상에서 언급되는 그런 상황들을 분석을 해서 어떤 점에서 어떤 걸 느끼고 있는가를 이렇게 분석해주는 그런 종류의 서비스를 이제 구축을 했죠. 어, 굉장히 만족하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전에 갖지 못하셨던 경험 같은 것들을 좀 얻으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, 큰 대기업의 어떤 사업부에 저희가 이제 시스템 공급을 해드리면 그 옆 사업부에서 연락이 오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조금씩 알아가 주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우연찮게 저희가 top five 기업으로 선정이 됐었고요. 그게 어쨌든 마이크로소프트와의 이제 인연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에 계신 분들한테 저희를 소개할 수가 있었고, 아까 마이크로소프트가 갖고 있는 인프라 기술 자체가 좀 신뢰감 같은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갖고 있는 플랫폼 기술 사양 같은 거 소개를 드릴 때 뭐, 뭐 Azure를 쓰고 있고, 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뭐 데이터베이스를 쓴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신뢰감 있는 플랫폼 뭐 이제 인식하시는 뭐 그런 것들이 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 기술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높으셨고요. 기술에 대한 이해가 높으셨고, 오히려 기술에 대한 문의보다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발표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라는 어떤 그걸 기술에 대한 이해를 뛰어넘는 조언, 그런 것들이, 그런 것들을 많이 해주셨던 것 같고, 협력하고 싶은 그런 것, 분야들이 좀 있어요. 예, 그래서 나, 나중에 좀 <laughs> 제안을 좀 드려보고 싶은 뭐 이런 것들. 뭐 저희 내부에서 막 나오고 있는 얘기 중에 하나인데, 뭐 비즈니스 이메일 같은 것들을 뭐 아웃룩으로 작성을 하는데 좀 분위기가 험악해진 졌을 때 그, 그 뭐 이렇게 보내기 버튼 빵 누르고 후회하는 경우 있거든요. <laughs> 그, 그 전에 굉장히 위험한 감성들에 대해서 미리 체크를 해주는 서비스, 그런 플러그인을 좀 아웃룩에 넣으면 어떨까, 뭐 준비를 해서 좀 제안을 드려보고 뭐 또 피드백도 좀 받고 뭐 그런 활동들을 좀 했으면 하는 계획을 갖고 있죠.